어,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이런 겁니다. 이, 어, 대혼란의 한국 사회인데 아마 그 이 주제를 붙인 이유는 어, 폴, 칼 폴란이라는 분이 양체대전 사이를 얘기하면서 대변혁이라는 책을 쓴 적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대변혁이 아니라 대혼란의 사회가 지금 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대혼란의 어떤 배경, 이거를 몇 가지 크게 말씀을 우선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나라 전통이 무엇인가가 혼란이 시작된 시기가 바로 일제 시기입니다. 따라서 일제 시기는 단순히 경제적인 착, 착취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통이 급격하게 혼란되는 중요한 출발점이 됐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일제시대 때 양반 계층들이 혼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전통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사회 세력이 상실됐다 하는 것이 일제 시기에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국가주도형 산업화인데요. 박정희 대통령의 모든 그 연설문이나 저작을 읽어보게 되면은 가장 특징적인 것이 그 한국 전통에 대한 걸 많이 언급을 하는 반, 반면에 그거를 현실화하는, 현실적으로 제도라든지 또는 정책, 특히 그 가치에, 이 가치에 적용하는 그런 노력이 특히 일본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미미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민주화하면서 많은 가치적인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외환위기가 나, 나면서 제가 보기에는 한국 사회에 이 제도의 충돌이 현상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완전히 시장적인 요소와 비시장적인 요소가 갈등을 겪으면서 상당히 혼란성을 보이고 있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외부적인 환경, 어, 특히 요새 같은 경우는 탈세계화하면서 또다시 우리가 많은 위기를 겪고 있고 그 위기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신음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이런 큰 그 몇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요한 혼란상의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 보게 되면은 뭐 정치는 잘 아시는 문제인데요. 어, 저는 내로남불이 물론 문제가 있는 겁니다만 그러나 꼭 문제가 있는 것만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민주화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내로남불 자체가 없었습니다. 예, 예, 정치적으로. 그냥 하나의 어떤 정책만 있으면 그걸 밀고 나가기 때문에. 그러나 내로남, 내로남불 현상이라는 것은 정권이 자꾸 바뀌기 때문에 나오는 것도 대단히 많습니다. 물론 도덕적인 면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정책적으로 볼 때 내로남불 현상이 꼭 그렇게 부정적이냐 하는 생각을 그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나 지금 한국 정치를 제가 종합적으로 볼 때는 이제는 엘리트주의 종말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말씀 뭐냐면 이 국가 주도형 성, 성장이든 운동권에서 민주화를 끌어가든 이 끌어간다고 하는 그 단계는 끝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 양정당의 수명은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정당이 창조돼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제삼 당은 안 된다고 그러는데 제 얘기는 일 당이 필요하고 일 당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삼 당 얘기는 사실은 더 이상 한국 사회를 뒤로 끌어당기는 그런 이슈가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이 행정 차원에서 보게 되면 한국 관료제도는 깨진 지가 오래됩니다. 한국 관료제도는 지금 그 예전 같은 일관성도 없고 인사정책도 일관성도 없고 여러 면에서 지금 혼란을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공권력에 대한 위상이 또는 위신이 많이 추락돼 있는 이런 상황이 돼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세 번째, 이 경제를 말씀드렸듯이 제도의 충돌인데요. 이거는 그 말씀드린 것 같고요. 불안정한 노사관계는 뭐냐면 저는 한국 사회에 보여지는 것은 지금 노동조합의 재발화 현상이라고 봅니다. 에, 자기들 가족들을 챙겨서 정규직으로 한 것들 포함해서 이 미리 입도 선매식으로 돈을 받아서 나중에 돈 채용하기로 돈을 받아서 관리하는 걸 포함해서 노동조합의 행위는 재벌의 행위와 거의 구조적으로 유사하다. 대외 환경에 그냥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커다란 문제입니다. 사실은. 이 서구의 네덜란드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은 사회민주주의가 나온 이유가 바로 이 대외 환경에 노출해서 어떻게 서로가 공생하느냐 하는 데서 출발했다고 그럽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 무역 의존도가 높은 나라에서 이렇게 대외 환경 노출에 대한 방비가 없는 나라도 없다고 봅니다. 사회는 공동체 의식의 실종입니다. 한국의 엘리트층은 기저층에 있는 그 대중 밑바닥에 깔려 있는 공동체 의식을 느껴본 적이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저에 있는 그 공동체 의식을 어떻게 다시 태핑을 해서 다시 일깨우느냐 하는 문제가 대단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대 갈등으로 대표되는 권위관계 혼란, 이건 뭐 누구나 지금 느끼고 있는 문제인데 왜 우리가 손쉽게 세대 문제로 모든 걸 설명하려고 하나? 그 이전에 세대 문제 이전에 있는 그 근본적인 요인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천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권위관계 문제인데요. 이 특히 권위관계는 요새 잘 이 사업하신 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주, 예컨대 주 오십이 시간제가 된다거나 또는 그 갑질 현상이라든가 또는 어, 미투 현상이라든가 이런 각종 그 현상들이 나타나면서 그 오는 이 전통적 권위에 대한 이 소위 그 의도하지 않는 이 도전, 이런 것들이 수, 수십 가지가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권위 문제와 개인 집단 문제, 예, 아까 권위 관계에 대해서 한 가지만 그 좀 사례를 제가, 제가 겪은 사례 말씀드리면, 제가 서울대학에 있을 때 엘리베이터에 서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저는 이제 그 당시에 나이가 좀 들었고 젊은 여성, 여성 교수분이 옆에 서 있고 학생들이 서 있습니다. 그러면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 누가 먼저 들어가냐 이겁니다. 그러면은 이, 저는 그래도 미국식 물이 들어가지고 여성 교수한테 먼저 타시라고 그러면 여성 교수는 또 한국식으로 얘가 나이 먹은 사람 먼저 하라. 그러다가 그 사이에 학생들이 먼저 탑니다. 이런, 이런 현상이 그, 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적인 혼란이 매일 일상적으로 버스 안에서 또는 지하철 안에서 또는 그 매점에서 일상적으로 일어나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를 피곤하게 하는 게 사실입니다. 이 문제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 이것이 바로 한 가지 전통적인 권위관계가 현대에 막, 현대에 맞게 재조정되지 않는 결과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이 탈세계가 가져오는 대환경의 변화가 우리를, 우리 스스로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을 너무나 어렵게 하기 때문에 이, 이것이 또한 한국 사회의 근본적인 불안 요소가 되어 있고, 특히 우리는 북한의 핵무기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또 새롭게 등장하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한 러시아, 중국, 북한, 중앙아시아의 일련의 어떤 그런 그 연대가 생겨나는 현상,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우리가 눈에, 우리가 의식하지 않지만 의식하지 않은 만큼 영향을 주면서 우리를 막연하게 불안하게 하는 이런 그 밑바탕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왜 전통 재창출에 실패했나 하는 걸 보게 되면, 한국의 학생들이 이제 미국에 유학 가서 제가 물어봅니다. 너 한국 전통이 뭐냐? 그걸 대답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전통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시켜주지 않았고, 가족 내에서도 그렇고 사회에서도 그렇고 정부 차원에서도 그렇고, 그 결국 전통이 뭔가를 갖다가 주입하거나 논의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요새 지방자치 하느라고 보게 되면 많은 이벤트를 하는데, 이벤트가 뭐냐면 전통을 팔아먹는 거지 그것이 전통을 재창출하는 기능을 하고 있지 못하는 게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혼도, 혼론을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 어, 근데 지금 이 한국 사람들이, 제가 이번에 그 미국 대학 교수를 몇 번 모시고 왔는데 한국을 보고 나서 완전히 반했습니다. 예, 반했고, 그리고 제가 한국에서, 미국에서 케이팝을 좀 그 소개를 하고 그러는데, 저는 뭐 음악을 모르지만 그 틀어놓고 이제 그 토론을 하는데, 아주 제가 놀란 건 그 비티에스만 있는 게 아닙니다. 학생들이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그 케이팝 그룹이 다 있습니다. 이게 있어가지고 아주 놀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말 그 강의를 듣는 게 뭐 수백 명씩 늘어납니다. 매년마다 늘어나고. 제가 우려하는 거는 이 비티에스나 이런 사람들이 바깥에서 그 창조해내는 한국 대, 대외 한국 이미지하고 국내에서 벌어지는 상황이 점점 갭이 벌어지는 게 저는 거기에 좀 관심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 우리가 너무 자학적인 측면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런 정도의 혼란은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대단히 그 약한 정도라고 보여지고, 소위 미국의 경우에도 그 천팔백 년 이전의 경우에 명예훼손죄가 많이 늘어납니다. 그다음에 영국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 무슨 내로남불이니 그다음에 서로 맞고 사는 이런 거는 우리만 있는 건 아니다. 아니고 민주화 과정은 그 대신 긴 세월이 걸립니다. 어, 경제 개발보다 훨씬 오래 걸리기, 걸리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그 인내심을 가지고, 어, 대할 필요가 있고 조금 더 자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한국 사회 이게 좀 더 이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지, 이 나중에 분배 차원에서 하면은 이미 시간이 늦고, 어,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문제제기 차원에서 그 말씀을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